우리는 지금 현실과 가상이 융합되는 새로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바로 메타버스 시대죠. 메타버스는 단순한 가상현실이 아닙니다. 현실과 디지털이 연결된 제이의 세계입니다. 게임, 교육, 쇼핑, 비즈니스까지 이미 우리 일상 곳곳에 스며들고 있죠. 이제 메타버스에서 우리는 더 이상 관찰자가 아닙니다. 직접 참여하고 새로운 경제를 만들고 나만의 아이덴티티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기업들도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가상 오피스에서 업무를 보고 디지털 트윈 기술로 현실을 시뮬레이션하며 메타버스 속에서 경제 활동을 펼치고 있죠. 에이아이와 결합한 메타버스는 더욱 진화할 것입니다. 우리는 아바타와 대화하고 새로운 창작물을 만들어내며 기존의 한계를 뛰어넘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선택은 우리의 몫입니다. 메타버스를 단순한 유행으로 볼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기회로 받아들일 것인가? 메타버스는 더 이상 미래가 아닙니다. 이미 우리 곁에 와 있습니다.